피부 고민, 이제 그만. 비타민C 세럼 5종 솔직 비교 후기입니다. 아이오페, 톤28, 닥터메디엠 등 인기 제품들을 꼼꼼하게 분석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이오페 글루타 비타민C 토닝 앰플 41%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맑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위한 선택. 지금 바로 31,950원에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광채. 피토메르 기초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준비되었어요. 올리고포스 물광 세럼과 비타민C 세럼, 올리고 6 세럼까지 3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피부 활력을 깨우는 톤28 프로폴리스 세럼, 비타민C, B3, B5, B6의 풍부한 영양으로 건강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피부 고민, 이제 안녕. 닥터메디엠 비타민C 세럼 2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미백, 주름 개선 효과는 물론 잡티와 기미까지 케어해줍니다. 지금 바로 42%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피부톤을 밝혀주는 토니모리 비타민C 앰플 71% 놀라운 할인으로 10,710원에 만나보세요. 50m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맑고 생기넘